왜 울어? 달이 저렇게 밝은데 왜 울어? 별빛은 널 향해 반짝이고 있어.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길은 널 다시 주저앉게 하고 외로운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네 슬픔 알지 못해도 괜찮아. 오늘 밤은 달빛 아래서 별빛의 노래를 들으며 꿈꾸게 될 거야. 괴롭고 무거운 짐은 내려놓고 숨겨둔 너의 미소를 만나는 오늘 밤 우리 함께면 깔깔거리며 웃다가 혼자 남을까 두려워하며 울다가 이내 다시 웃어버리지. 내 목소리도 사랑의 말도 그 무엇도 닿지 못하는 혼자인 날이 너에겐 아마 우는 날인 것 같아. 나쁜 하루라도 내가 안아줄게. 마음이 지치면 내게 덜어줄래. 아픈 말이라도 내가 들어줄게. 울음이 그치면 내게 말해줄래. 내 목소리도 사랑의 말도 그 무엇도 닿지 못하는 혼자인 날엔 말없이 우는 너를 바라볼 거야. 잊혀지는 건 당연하단 걸 알면서도 나의 마음속 어딘가 저리죠. 그대 떠난 날 밤에 아무리 눈을 감아도 난 꿈속으로 도망갈 수 없었네.
시간은 흘러 내 모습을 깎아내고 액자 속의 사진도 다 갉아먹겠죠. 원망은 없어요. 그저 너무 슬퍼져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겨지겠죠. 지워지면 내가 잊혀지면 나는 어디론가 떠날 준비조차 하지 못한 채로 거리를 헤매겠죠. 그대 뒤에 숨어 그림자를 이불 삼고 나는 피로를 풀고 난 그거면 돼요. 나는 왠지 모를 기분들에 빠져드네. 내겐 어떤 목소리도 전혀 닿지 않아. 짙은 외로움은 어디에서 자라나며 커다란 입속으로 나를 집어삼켜버려. 우리에겐 아무 말도 남지 않았잖아. 난 너를 지우느라 며칠 밤을 알았잖아. 넌 잠도 못 이루며 밤새도록 나를 깎고 해가 뜨면 나는 흉터들로 뒤감기네. 오 나의 사랑하는 그대여, 내 숨을 거둬요. 내가 슬피 저지르는 비명을 외면해버려요. 이렇게 그대를 등지고 떠나는 나의 마음과 했던 모든 밤 모두 잊어도 돼.
뜨겁네요. 날이 갈수록 무덥네요. 난 겨울을 좋아하죠. 땀나는 건 딱 질색이에요. 그런데요, 저 수평선을 바라보고 있자니 아름다워서 움직이질 못하겠네. 반짝이는 물결, 아, 일단 바다에 누워봐요. 우리 딱 하루만 더 있다가요. 내일이 없는 듯이 마셔요. 어쩌면 해가 안 뜰지도 몰라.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벗 그대여. 오늘 이 노래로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눌려 얼굴 마주보지 못해도 나 항상 그대 마음 마주보고 있다오. 겨를 없이 여기까지 오느라 손 한 뼘의 곁도 내어주지 못해 불안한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초록빛 계절엔 네가 생각나. 우리의 사랑은 여름이었지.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 너를 볼 수 있다면 그 여름 우리를 좀 더 담아올 텐데. 다시 한번 선명하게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어떤 슬픔도 난 견뎌낼 텐데. 새벽 5시 무렵에 비 내리는 거리를 보며 담배 한 개비 피우다가 지나간 사람을 생각한다. 좋았던 일들이 생각나 미소를 지었다가 잘못한 일들이 생각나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지만 말을 할 수가 없어. 기타를 잡고 노래를 만든다.
노래를 부른다. 그대 지금 다른 사람과 사랑을 하고 있다 들었다. 나도 다른 사람을 만나서 행복을 꿈꾼다. 행복하길 바란다. 아침부터 비 내리던 날 거리는 검게 물들어가고 비틀대며 걸어가던 난 무심코 뒤돌아본다. 톡톡 떨어지는 빗방울 그 사이로 하나둘 지나가는 사람들 그 사이로 그대는 지나가고 내 맘은 지워가고 신발은 젖어가고 내 볼도 젖어가고 차가운 그 손 올려줘요. 뜨거운 이마 위로 가까이 와요. 들어줘요. 숨차게 뛰는 가슴 그랬었죠. 시간이 지나면 나아졌죠. 예전에는 뭔가 달라요.
이만큼 아픈 적은 없어요. 힘들어요. 날 치료해 주세요. 알고 있지 내 마음 보이지 않아도 서로 닮은 그림자를 마주하고 있어. 알 것 같아 고요한 호흡을 느낄 때면 깊은 강을 헤엄쳐 왔을 지친 너를 생각해. 우리의 슬픔이 마주칠 때 그냥 웃어줄래. 알고 있잖아 우리 짙은 마음의 무게를. 몇 밤을 자고 나면 그대를 만날 수 있을까? 어디로 가야 나는 그대를 찾을 수 있을까?
난 엄마가 늘 베푼 사랑에 어색해. 그래서 그런 건가 늘 어렵다니까. 잃기 두려웠던 욕심에도 작은 예쁨이 있지. 난 지금 행복해. 그래서 불안해. 폭풍 전 바다는 늘 고요하니까 불이 붙어 빨리 타면 안 되잖아. 나는 사랑을 응원해. 젊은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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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뒹굴뒹굴 대굴대굴 하루를 종일 한 자리에서 한 시간 더 뒹굴뒹굴 대굴대굴 숨쉬기 운동 효과가 최고. 누워있는 게 가장 좋아. 특히 밥 먹고서 바로 누우면 소가 된다고 겁을 주던데 나는 원래 소띠라 괜찮아. 먹는 것도 귀찮아. 씻는 건 당연하고 화장실도 그냥 참을래. 인생은 한 방이야. 몰아서 한 번에 딱 벼락치기가 최고야.
연애도 귀찮아, 사람들이 귀찮아, 생각하는 게 다 귀찮아. 멍청이는 아닌데 각쟁인도 아니야. 계산하는 거 완전 귀찮아. 뒹굴뒹굴 대굴대굴 주말을 내내 한 자리에서 한 시간 더 뒹굴뒹굴 대굴대굴 내 몸 하나 누울 딱 그만큼만.